간식공장 데이가 왔습니다. 오븐, F, 건조기, 전자레인지 모두 가능하니까 연근만 사서 따라해보세요. 저희 동네 마트에서 삼천 원 주고 사온 연근입니다. 연근은 잘 씻어서 껍질 벗겨서 준비해주세요. 두께는 원하는 대로 썰어주면 되는데 바삭한 느낌을 원하면 저처럼 좀 얇게 썰어주세요. 전분기 빼주려고 물에 십 분 정도 담궈놨어요. 삶지 않고 생으로도 가능해요. 저는 색감 유지도 하고 좀 부드러운 식감으로 만들고 싶어서 한번 데쳐줬어요. 이 분 정도만 데쳐주시면 돼요. 단호박까지 뒤에 발라주면 진짜 그 간식집 바이브 낼 수 있어요. 정말 별거 없고 삶아놓은 단호박을 잘 으깨주시면 됩니다. 전분가루는 봐가면서 저는 한 두 스푼 정도? 뭉친 부분 없이 잘 치대주시면 진짜 끝! 물기 빼서 살짝 한 김 식혀놨고요. 이제 연근 뒤에 아까 준비해둔 단호박 무스를 발라주면 돼요. 단호박 색감이 진짜 너무 예뻐요. 자, 이제 무한 노가다 시작! 저는 건조기 돌릴 건데 아니 진짜 옆에서 너무 한참을 기대하고 있어서 빠르게 몇 개만 에프구 패왔는데 진짜 환장해요. 이럴 거면 처음부터 건조기에 올렸으면 됐는데. 이제 드디어 건조기로 말려주시면 되는데 저는 건조기 기준 육십 도에서 대여섯 시간 정도 말렸어요. 그렇게 말린 결과물입니다. 너무 예쁘지 않나요? 건조된 후에 한 김 식혀주셔야 습기가 생기지 않아요. 이거 제가 먹어도 진짜 맛있더라고요. 애들 밥구에도 하나씩 꽂아주기도 좋고 진짜 너무 건강한 간식이에요. 짠! 너무 쉽죠?